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오늘, 오늘은요 롯데리아 새우 익스트림 레몬크림 버거 그리고 새우 베이컨 버거를 먹어볼 겁니다. 와! <laughs> 롯데리아 신메뉴 리뷰해달라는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비주얼만 봤을 때는 진짜 맛있어 보이거든요. 솔직히 새우버거가 잘못 먹으면 좀 느끼하잖아요. 근데 그 새우버거에다가 통새우 튀김에다가 레몬크림 마요까지 있다고 하니까 일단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익스트림 레몬크림 버거 좀 기대가 되고요. 얘는 육천구백 원이에요. 새우랑 베이컨의 만남, 그리고 토마토가 들어가거든요. 얘는 무슨 맛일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같이 구매를 했죠. 단품 오천팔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배달료까지 더해서 네, 결제를 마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착하면 또 세팅하고 먹으면서 또 자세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짜잔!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기가 새우 익스트림 레몬크림 버거고 얘가 새우 베이컨 버거입니다. 일단 새우 익스트림 레몬크림 버거는 버거 이렇게 위에 번만 만져봤을 때는 뭔가 약간 어? 부드럽나? 어, 폭신하나? 이 생각이 들었는데 어, 나중에 커팅할 때 보니까 지금 빵이 다 찢긴다 그래야 되나? 빵이 예쁘게 잘 안 썰리네요. 식감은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근데 만졌을 때 느낌은 나쁘지 않았다. 근데 썰 때 좀 별로였다 라는 내용이고, 참깨번 아래로는 야채 있어요. 양상추 있는데 여기는 화이트 소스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토마토 있고요. 토마토 아래쪽으로 레몬크림 마요가 있고, 그리고 그 아래로 새우 패티가 있었어요. 어, 새우튀김 어딨지? 하고 보니까 그 새우 패티 아래로 새우튀김이 두 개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작아요. 저는 그래도 좀 더 큰 거 생각했는데 이거 좀 너무 작은 사이즈? 좀만 더 큰 거 줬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좀 작아요. <laughs> 사진 봤어요 방금. 그리고 그 아래에 소스 한 번 더 있고 번이 있습니다. 끝났어요. 여기 이제 새우 베이컨 버거고 번 똑같고 그 아래에 양상추 똑같고, 근데 소스가 저는 똑같이 화이트 소스일 줄 알았는데 약간 케요네즈 색깔 같이 약간 붉은빛이 도는 마요네즈 색깔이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토마토, 그리고 그 밑에 베이컨이 있는데 베이컨 모양이 이렇게 썩 맛있어 보이는 베이컨 그 모양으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뭔가 되게 꾸깃꾸깃 해가지고 <laughs> 접어가지고 넣은 느낌이어서 어, 사실 보고 어, 너무 한쪽으로만 몰려있는 거 아닌가? 뭔가 어, 베이컨 모양이 원래 이렇게 나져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laughs> 소스? 무슨 소스인지는 몰라요. 그냥 어쨌든 소스가 있고 그, 그 아래로 새우 패티가 있고 그 아래에 소스가 또 있고 끝났어요. 음, 냄새만 맡았을 때는 약간 느끼한 냄새가 났는데 이게 맛으로 조화가 괜찮을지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새우 익스트림 레몬크림 버거를 먼저 먹어볼게요. 뭔가 두툼하고 얘가 좀 더 메인인 것 같잖아요. 음, 음, 맛있어요. 음, 상큼한 소스가 느껴집니다. 약간 유자 소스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제가 글을 본 적이 있는데 어, 뭔가 공감이 가요. 그냥 야채에 있는 그냥 일반적인 소스, 그냥 그, 그 느낌이고, 음, 뭐 빵 나쁘지 않습니다. 겉면이 약간 좀 말라붙은 느낌이 있네요. 속은 좀 촉촉한 것 같은데 겉면이 좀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이 아는 그냥 일반 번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소스? 소, 소스 맛있어요. 레몬크림 새우, 그 중식 요리에 있는 거. 근데 그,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간 느끼한 느낌이 아예 안 든다고 할 수는 없는데 상큼한 느낌이 그래도 있어서 걔가 살짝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패티의 느낌이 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되게 탱글한 느낌이 있고.
음. 음. 약간 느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야채 아삭거림이 좀 잡아주는 느낌도 있어요. 어, 뭔가 모르게 살짝 심심한 듯한 느낌이 <laughs> 살짝 있어요. 맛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좀 뭔가 아쉬운? 소스가 분명 듬뿍 있는데 맛의 임팩트가 좀 약한 것 같은? 뭔가 좀 싱거운? <laughs> 제가 너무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걸까요? 음, 근데 맛이 있네요. 이번에는, 이번엔 새우 베이컨 버거 먹어볼게요. 음, 뭔가 모른 그 베이컨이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집에서 구운 듯한 그런 베이컨 향이 아니라 약간 훈제? 약간 독특한 그 베이컨 향이 나가지고 거기에 토마토 딱 섞인 느낌이 딱 나네요.
음, 왜 그런가 했더니 약간 소스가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케요네즈 같은 소스라고 했잖아요. 음, 약간 야채에 있는 소스부터가 맛이 살짝 다르고 토마토가 생각보다 되게 맛이 강하게 나요. 아까 전 버거는 안 그랬거든요. 근데 토마토가 좀 더 존재감이 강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베이컨 끝났어요. 베이컨이 너무 한쪽으로 뭉쳐져 있어가지고 이게 나머지 부분은 베이컨 없이 먹어야 되는, 뭐 이거는 근데 전버점일 것 같고 이거는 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은데 아무튼 좀 그렇고 새우 패티는 맛있어요. 확실히 아까보다 여기가 약간 좀 더 느끼해요. 얘는 좀 느끼하다는 생각이 자꾸 엄청 드네요. 새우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일단 한 번씩 드셔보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좀 아쉬운 점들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laughs> 새우 익스트림 레몬크림 버거는 생각보다 새우가 너무 작았어요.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고 새우가 좀만 더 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진에 비해서 너무 작잖아. 그쵸? 그리고 그 패, 새우 패티가 굉장히 탱글하고 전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새우 패티 너무 맛있다. 오, 새우버거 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있구나 뭐 이 생각이 들었어요. 조화가 되게 좋았어요. 어, 소스도 야채도 씹히는 그 아삭거림도 뭐 이런 궁합도 새우랑 다 잘 어울리고 다 맛있었는데 중식 요리에 나오는 크림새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레몬 같은 느낌의 상큼한 그런 소스 맛이 납니다. 어, 맛은 있는데 좀 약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계속 들었어요. 그래서 어, 뭔가 모르게 좀 임팩트가 좀 약하지 않나? 뭐 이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지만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새우 베이컨 같은 경우는 어, 전 너무 느끼한 것 같아요. <laughs> 베이컨이 제가 생각했던 베이컨하고 좀 느낌이 좀 달랐어요. 잘 구워진 것 같긴 한데 이게 약간 훈제 향인지 그 소스의 느끼한 느낌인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그 베이컨 있는 부분이 굉장히 강하게 확 뭔가 다가와서 그 맛이 나는 부분은 딱 그 맛만 느껴졌어요. 그래도 여기에서 새우 패티는 괜찮았다. 탱글하고 맛있었다. <laughs> 어, 다시 사 먹을 의향이 있는지는 일단 베이컨은 안 먹을 것 같고, 어, 익스트림 레몬 크림 버거는 어쩌다가 한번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버거는 역시 롯데리아. 오, 비주얼 죽이는데? 냄새는 그냥 일반 새우버거 냄새다.
음, 오, 진짜 맛있다. 새우 찐인데? 이거 얼마야?
육천구백 원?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어, 살짝 약간 레몬 맛이 살짝 살짝 나. 음, 튀김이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네. 근데 맛은 있다. 레몬이 풍미를 더해주네. 하나도 안 느껴. 얘는 베이컨 세 배 설날에 먹는 거.
응. 아, 베이컨이 자기 쪽으로 다 갔나 봐. <laughs> 내 쪽에는 베이컨이 진짜 별로 없었거든.
새우 맛도 안 느껴지고 베이컨 맛도 느껴지지. 소스가 너무 강한데? 음,
베이컨이 안 짜긴 해. 베이컨만 먹어봐. 그 베이컨 맛이 그 맛 아니야?
소스가 너무 강해. 소스 맛이랑 토마토 맛밖에 안 나네. 약간 시큼탈탈한 마요네즈 느낌? 이거는 딱 새우버거의 맛이 나는데 얘는 사실 잘 모르겠어. 맛은 없진 않은데 굳이 먹을 것 같진 않아. 얘는 한 십 점 만점에 가격이 한 오천 원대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왜냐면 육천구백 원, 칠천 원 맛은 아닌 것 같아. 얘는 한 육 점, 얘는 한 일 점 오 점. 롯데리아.